전반전 킥오프입니다. 아, 현장에 많은 관중들의 함성 들리십니까?
아, 이거 정말 배성재 캐스터 목소리도 지금 들리지 않을 정도로 현장 열기 대단합니다.
다시 넘겨줍니다. 키에사인데요. 골키퍼 적절히 달려나와서 잡아냅니다. 상대팀이 강합니다. 오늘 이 팀이 이기기 위해서는 정말 사생결단으로 나서야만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일단 객관적인 지표에서 전력 차이가 나기 때문에 어떤 전술적인 승부수를 두어서 경기를 좀 끌고 갈 필요가 있겠습니다.
레반도프스키입니다. 아하, 이런 실책이 나오나요? 다닐루인데요. 라비오입니다. 아드리앙 라비오, 언제나 동료들에게 안성맞춤의 패스를 넣어줍니다.
그렇습니다. 중앙에서의 어떤 연계 역할, 또 공격 가담했을 때 지원 역할까지도 아주 충실한 그런 미드필더죠.
토니 크로스, 지네딘 지단 공 잡습니다. 알론소, 공 잡는 필립 코스티치, 웨스턴 맥케니, 두샨 블라호비치. 세르비아의 스트라이커 두샨 블라호비치, 장신입니다만 전형적인 타겟터 스타일은 아닙니다.
아, 그렇습니다. 뭐 최전방에서의 득점 능력도 있지만 약간 빠져서 연계해주고 또 들어가는 그런 능력도 상당히 좋은 선수죠.
네, 침착한 마무리입니다. 아, 골문 안으로 패스한 것 같아요.
네, 정말 깔끔했죠.
네,
네, 마지막 패스가 결국 골이다. 그런 축구계의 진리를 보여줬어요.
오늘의 오프닝 골이 나와서 현재 스코어는 1대 0입니다. 아, 패스 좋네요. 헤딩으로 건네줍니다. 패스를 받는 호날두. 자, 수비진이 흐트러져 있습니다.
자, 침착하게 마무리 잘해야 됩니다.
결정적인 동점골 기회를 날려버립니다.
그렇습니다. 중요한 동점골 기회였는데요. 냉정하게 마무리했어야죠.
맥케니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자, 브레메르에게 공이 왔어요. 자, 알바의 선택은 어느 쪽일까요? 마누엘 로카텔리 좋은 움직임인데요. 마누엘 로카텔리 탄탄한 기본기와 피지컬을 바탕으로 경기장을 아주 넓게 사용합니다.
그렇습니다. 전체적으로는 기본기가 상당히
멋진 선방입니다. 골키퍼의 능력치를 그대로 보여주는군요. 코너킥인데요.
필립 코스티치.
자, 간결하게 가야죠. 자, 연결되나요?
그래서 잘 막아냈죠. 이 골키퍼 뚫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아, 정말 놀라운 반사신경입니다. 동물적 감각으로 막아냈습니다.
There'll be at least an extra 2 minutes of added time.
적절한 타이밍에 공 띄웠습니다.
네, 아주 센스 넘치는 패스입니다.
태클 들어갑니다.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후반전 이제 장지현 해설위원과 또 한번 함께 할 텐데 하프타임이 굉장히 짧게 느껴졌습니다.
그렇죠. 그 짧은 시간이지만 또 선수들은 또 많은 것을 바꿔서 새로 임하는 것이 또 후반전이죠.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자, 택배 배달 하나 해야죠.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오늘 경기 시작 전까지는 한 팀이 우세할 거라고 예상이 됐었는데 예상과 반대로 정말 박빙입니다.
그렇습니다. 역시 이게 축구죠. 한 팀의 일방적인 우세가 예상이 됐었습니다만 모든 예상을 지금 깨버리는 경기 내용입니다.
자, 던지기 공격으로 시작하겠습니다.
Play has stopped for a substitution. Going on now is number 20.
자, 라비오가 어떤 선택을 할까요? 열렸습니다. 아, 공을 잘 멈춰 세우는 골키퍼입니다.
자, 이런 세이브 하나가 오히려 반전이 돼서 또 득점으로 연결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레반도프스키 한 방 있습니다. 이 정도면 깃발 올라가죠.
Substitution on the field.
너무 빨랐습니다.
Going on is number 18.
알론소. 타이밍 좋습니다. 태클.
네, 지금 소유권 찾아왔어요.
파비안 슈어. 호날두가 움직입니다. 로카텔리인데요. 미레티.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코켄데요. 미드필더들도 수비에 많이 가담하고 있고요.
Substitution.
공격수들도 크게 욕심부리지 않는 모양새입니다.
Going on the field is number 14.
아, 수비적으로 바꾸네요. 감독 입장에서는 실점하지 않고 지금 스코어로 그대로 끝나는 것이 좋다, 이렇게 판단한 것 같습니다.
경기 시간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홈팀이 끌려가고 있습니다만 서포터들이 이런 열성적인 응원을 계속 보내준다면 기적이 벌어지지 말라는 법이 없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팀이 어려울 때 더 열성적인 응원을 보내는 팬들이 진짜 팬입니다.
점수를 보시죠. 양 팀 다 아직 벼랑 끝에 서 있는 기분일 겁니다. 공 잡는 아드리앙 라비오. 다시 한번 라비오에게. 파비오 미레티. 라비오에게 공 건넸습니다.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코스티치. 다닐루.
There will be at least an extra 2 minutes of added time.
대기심이 들어올리는데요. 2분 주어집니다. 결정적 기회. 멋진 골 기록합니다. 좋은 기회가 무산됩니다. 옵사이드 판정이 나왔습니다. 경기 끝.